모든 영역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허리 아플 때 같은 경우는 절대로 감성적인 요소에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감정적인 요소에 치우치게 된다면은 내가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고 그 말즉슨 명확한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선생입니다. 자, 오늘 허리가 아플 때 이것만큼은 진짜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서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허리가 아프다 보니까 허리가 아프다는 그 감정에, 그러니까 감성에 자꾸 치우치게 되는데, 자, 우리 사람이라는 동물은 결국에 감정적인 동물이고 감성이 매우 짙은 동물이죠. 자, 그러한 이유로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내 허리 통증을 낫게 해줄 수 있는지를 서칭을 통해서 우리는 많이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거기서 많이들 댓글, 밑에 댓글에 남겨진 그 사람들에 대한 말, 그리고 거기에 대한 후기성 글들을 보고 많이 선택들을 하시는데, 자, 그러면 그거를 무조건적으로 믿을 요소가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로 어떠한 결과물을 나타냈고, 그리고 어느 정도에 대한 이런 스펙트럼이랄까요? 능력치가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지식선으로 나를 납득시키고 이해시키고 이해시킬 수 있는지, 이 부분이 제일 명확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엔 요거거든요. 하나에 대한 직결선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전문가라는 사람은 결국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초등학생이든 아니면 유치원생이든 아니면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남녀노소 누구를 따지지 않고 모든 이들을 다 납득시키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결국에 전문가고요. 그게 아니고 어, A라는 사람이 들었을 땐 이해가 되는데 B라는 사람이 들었을 땐 또 이해가 안 되고요. C라는 사람이 들었을 땐 또 이해가 되는데 D라는 사람이 들었을 땐 또 이해가 안 돼요. 자, 그렇다면 그 사람은 정말 전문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전문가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어려운 말을 쓴다고 해서, 그리고 휘황찬란한 말을 한다고 해서 전문가가 아니고요. 결국엔 누가 들어도 납득을 할 수가 있고 누가 들어도 이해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 지난 영상들을 많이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쉽게 풀어놨습니다. 왜? 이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결국에 납득을 해야 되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내 머릿속에 인지가 되어져야 돼요. 그럴 때 비로소 나는 아, 이 정보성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이 정보에 대한 게 내가 이해도 못하는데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인지할 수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결국엔 내가 알아야지만 이해를 하는 거고요. 이해가 되어야지만 내 머릿속에 인지가 되어져요. 인지가 되어져야지만 내 행동 패턴에 학습이 되어지고요. 학습이 되어져야지만 결국에는 내 몸에 대한 결과물, 즉 산물이 일어나게 돼요. 자, 근데 그런 영향력이 없이, 그러한 결과물이 없이 내가 그냥 어, 저 사람한테 내 몸을 온전히 맡긴다라고 했을 때는 거기에 대한 책임은 과연 누구한테 있을까요? 네, 맡긴 본인들한테 있습니다. 왜? 열심히 알아보지 못하고 본인들이 납득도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무작정 반신반의한 마음으로 맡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문가라는 사람들한테 몸을 맡겼더니 저 사람이 뭐 날파리다 뭐다 할 필요 없고요. 결국에는 내가 거기에 대해서 명확히 이해를 못하고 인지 못한 상태에서 맡긴 내 잘못이다 라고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감정에 치우칠 게 아니라요, 내가 아프다는 그 감정에 치우칠 게 아니라 내가 아픈 것이 왜 아픈 것이며 어떠한 원리 때문에 그리고 어떠한 문제 때문에 아픈 것인지를 명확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이걸 모르게 된다면 그 언제까지나, 그리고 내가 죽을 때까지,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 나는 결국에는 전문가라는 그 일 인칭적인 사람들을 자꾸 찾아 헤맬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설명드렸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명확히 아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은 좀 더 명확한 정보에 대해서 습득을 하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서 내 머릿속에 각인시키고 인지시켜서 내 행동 패턴에 그걸 조금 녹여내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